우수장애인을 발굴해 육성하기 위한 2012 경북 장애인 기능경기대회가 13일 막을 올렸습니다. 2012 경북 장애인 기능경기대회가 13일부터 15일까지 사흘간 한국폴리텍 6대학과 포항시 여성문화회관에서 열립니다. 이번 대회에는 전자기기 등 20개 정규 직종 외에 건축제도 캐드 1개 시범 직종과 중증 장애인에게만 참가 자격이 주어지는 레저 및 생활기술 2개 직종 등 220명의 장애인 선수들이 참가해 총 23개 직종에서 기량을 겨룹니다. 특히 입상자에게는 기능사 필기 및 실기시험이 면제되고 직종별 금상 입상자에게는 오는 9월 인천에서 개최되는 전국 장애인 기능경기대회에 참가할 수 있는 자격이 주어집니다. 오늘 대구 경북 지역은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어 대체로 맑은 날씨를 보이다가 오후부터 구름이 많이 끼겠습니다. 대구 경북 낮 최고 기온은 18도에서 28도로 어제와 비슷하겠습니다. 이상으로 6월 14일 매일신문 뉴스를 마치겠습니다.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.